오늘이 며칠이에요? 오늘이 목요일이죠? 9일 목요일. 여기요, 시인의 효농장이에요. 지금 밤 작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밤을 깨끗한 물로 이렇게 주워오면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 여기는 산속 지하 암반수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물로만 닦아요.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요. 깨끗한 거 보시죠? 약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우리는 깨끗한 물로만 씻어요. 약을 안 타고 이렇게 깨끗하게.
그러니까 깨끗하게 하는데 누가 의심을 해? 이렇게 열심히 세척을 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누가 이렇게 그냥 의심을 해요?
세척을 깨끗이 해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의심을 하냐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4번 세척이에요. 4번. 4번. 이렇게 해서 4번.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담가놔서 이렇게 하면 벌레가, 맹물에서 벌레가 나와요. 벌레 있는 거 다 굴른다 해도
오, 엄청 깨끗하게 하시는데 누가 그걸 못 믿는데?
네, 이런 거는 이게 안 먹고.
아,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laughs> 깨끗한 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약 절대 안 넣어요, 우리는.
약 안 하신다며.
보존제 전혀 안 들어가요.
예.
이런 밤 찾기 어려울 건데, 이게 이제 제가 일할 때 이런 분들이 많아요.
오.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의심을 하냐고.
어떤 분은 이거를 닦지 말고 그냥 달래요. 이런 거를.
아니, 시골에서 이렇게 해서 준대 누가 의심을 해. 말도 안 되는 거지.
네.
아.